자, 오늘은 half butterfly에서 패스하는 걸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머리 쪽으로 하고, 자, 우선은 이제 또 까먹었을 수도 있으니까 다리 집어넣고, 여기다가 이거 여기다 집어넣고, 그 다음에 몸을 이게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해서 두 손으로 잘 방어하거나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이제 하프 가드에서 좀 공통적으로 이렇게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패스를 하게 되면은 조금 편할 거예요. 자, 여기에서 내가 일어서서 그냥 패스를 하고 싶어도 이제 내일 배울 건데, 다리 이렇게 딱 세우는 순간 상대가 이게 파고 들어서 X가드를 바로 만들 수가 있어요. 이해되시죠? 이제 X가드 모르는 사람이 있으니까 내일 알려드리면은, 근데 이제 패스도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우선 먼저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이 발을 이제 함부로 세우기가 좀 곤란한 상황이 돼요. 이해되시죠? 자, 그런다고 이게 백날 밀어봐야 이 다리 때문에 밀리지도 않아요. 그런다고 뭐 이걸 뺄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, 그쵸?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, 제가 상체로 뭔가를 할 수 있는 건 없어요. 근데 여기에서 내 겨드랑이에 팔 수 있으면 제일 좋고, 그게 아니라면은 여기 도복을 잡고 겨드랑이 쪽으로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. 눕히게. 여기까지 되시나요? 자, 그 상태에서 어떻게 하느냐, 실제로라면은 이제 머리로 계속 이렇게 상대 박으면서 가야 되는데, 여기 치우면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, 이게 머리로 상대를 이제 누르는 게 조금 같은 팀끼리는 좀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만 해도 어느 정도 할 수는 있거든요. 자, 이 상태에서 허벅지를 여기 옆으로 빼놓고 그 상태에서 상대 눌러서 못 움직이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 상대가 이렇게 다리 깔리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완전히 끝나는 거니까 게임이 쉽지 않아지니까 이 오른발도 뺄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butterfly guard에서 이제 butterfly guard 패스로 바꾸시면 됩니다. 이해되시나요? 자, 이제 butterfly guard 패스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걸 해볼게요. 자, 두 손으로 다리를 잡고 할 거예요. 아래로 집어넣어서 압박하고 이렇게 잡아서 잡아놓고, 자, 그 다음에 여기에서 다리를 쭉 빼서 이동, 또 이동, 그 다음에 목을 잡고 압박하면서, 자, 이제 제 오른쪽 어깨로 상대를 눌러줄 거예요. 이렇게. 그때까지 지금 다리 잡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. 실제로 해보면은 지금 안 보여서 어려울 거예요. 이따 보여드릴 거니까 한 번 더. 자, 다리 집어넣고 이 상태에서 옆으로 이렇게 있을 건데, 제가 여기에서 무릎 이렇게 해주고, 자, 백날 밀어도 상대는 쉽게 무너지지 않아요. 두 손으로 사번이 밀어지지. 이렇게 딱. 그래서 어떻게 무너뜨리느냐, 자, 상대를 어깨를 눌러놓고 그다음에 다리가 이동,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제 상대는 butterfly로 무조건 바꿀 거예요. 안 바꾸면 이제 그냥 바로 패스가 쉽게 당해버리니까요. 자, 그 상태에서 이제 두 손을 여기 허벅지 사이로 집어넣을 거예요. 이렇게 다 아래쪽으로 이렇게 해서 잡아놓고, 자, 보여드리면은 여기에서 두 손을 이렇게 다리 잡아놓는 거예요. 하나. 그러면은 지금 이 발 펴보려고 한번 해보세요. 안 펴져요.
이해되시죠? 자, 요거를 여기에서 자, 반대발, 제 지금 이제 왼발 빼서 다리로 이렇게 넘어올 거예요. 여기로 넘어오고 넘어오고, 그 다음에 목 잡아서 반대로 치면서 마무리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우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